오늘의 원포인트 레슨은 하단 대각 드롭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드릴 건데요. 하단 대각 드롭은 내가 밀렸을 때 또는 상대방이 한쪽으로 밀고 직선에 들어왔을 때 하는 기술인데요. 하단 대각 드롭을 하게 되면 상대방이 역동작에 걸리기 때문에 바로 포인이 나거나 내가 밀린 상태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대각 하단 드롭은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볼을 놓는 위치, 타점이 제일 중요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대각으로 꺾을 때는 내가 대각으로 꺾기 쉬운 타점에서 볼을 쳐야 돼요. 그러면 그 위치에 대해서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. 대각 하단 드롭을 할 때 위치는 어디에 잡아야 되냐면, 자, 라켓을 뻗었을 때, 뻗죠? 라켓을 뻗었을 때 멀리 있는 것보다는 약간 안쪽에 와야 돼요. 이 셔틀 자체가. 왜냐면 내가 꺾기가 더 편한 각이 나오는데 안쪽에 있을 때는, 멀리 있을 때는 꺾기가 힘들어요. 왜냐면 더 손목을 더 많이 꺾어줘야 되기 때문에 밀린 상태에서 손목까지 꺾으려면 웬만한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서는 꺾기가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볼 위치 자체를 멀리에서 잡게 되면, 자, 지금처럼 꺾기가 어려운 각이 나와요. 자, 지금처럼 내 몸통 쪽에 셔틀을 붙여서 가까운 쪽에 놓고 대각 드롭을 하게 된다면 조금 더 수월하게 대각 드롭을 할 수 있다. 자, 지금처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여기서 내가 이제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 때는 스윙을 크게 만들어서 반원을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지금처럼 반원을 마-, 만든 상태에서 그대로 라켓면이 같이 갈 수 있게끔, 여기서 라켓면 자체가 밑으로 가거나 너무 위로 올라가게 되면 뜨거나 네트에 걸릴 수 있어요. 그래서 네트 높이만큼 그대로 가주는 거예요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예요. 많은 동호인분들께서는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사-, 자체에서 내려요. 내리게 되면 네트에 걸리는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자, 스윙이 밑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셔틀도 같이 내려가는 거예요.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바로 같이 살려서 쳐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지금처럼 스윙을 하면서 시선도 같이 봐주시면 더 부드럽게 스윙이 넘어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여기서 또 많은 동호인분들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서 바로 끊어서 스윙을 하거든요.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, 자, 지금처럼 이렇게 끊어서 하지 말고요. 같이 돌리면서 상체 자체를 돌리면서, 자, 지금처럼 시선이랑 같이 보고 돌리면서 해주시면 좀 더 부드럽게 스무스하게 공이 넘어가요. 자, 게임에서 이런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. 내가 백으로 밀렸을 때 직선으로 밀고 들어오는 상대한테 푸시를 맞는 경우. 자, 지금처럼 상대방이 직선은 밀고 들어와요. 왜냐면 백이기 때문에 큰 변동수가 없어요. 그래서 상대방한테 푸시를 맞는 경우들이 많죠. 이럴 때 좀 전에 알려드렸던 거 대각 드롭을 해주시는 거예요. 지금처럼. 지금처럼 해주시면 상대방의 역동작이 걸리거나 또 따라가더라도 다음 볼을 또 살릴 수가 있어요. 필살기로 한번 게임할 때 한번 해보세요.